<laughs> 갑자기 달라.
어, 저는 이 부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이 부는 청취자 여러분과 전화데이트 있는 거 아시죠?
네, 하남까지 빨리 온 이유가 있어. 얘네가 다 교통체증 생각해서 시간.
잘하시네. 엄청 잘해.
나 갑자기 생각났어.
코리아는 얼마 사시고 내려서
들어오는 거야. 하나님의 때였겠지? 그래서 그럼 가보자. 근데 내가 유럽을 가.
전시화면 하면 안 돼. 도란도란 얘기해야지.
도란 도란
도란도란.
<laughs>
도란 도란 도란.
우와.
오래간만에, 아, 원래 경기도권이긴 하지만 홍천에 가니까 어떠세요?
일단 낚였고요.
아,
그 뒤로 아무 생각이 없네요.
맞아.
이성아는 그냥 홍천을 가자고 했어요. 박민아는 정말 미안하게 한 시간 걸려 우리 집에 데리러 오겠다는 말을 한 뒤 놀러 가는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 굳이 우리를 데려가는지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제서야 우리를 데리러 오기로 결정했다고 한 뒤에 내비도 찍었다고 한 뒤에 <laughs> 근데 놀러 가는 건 아니야 라고
근데 올라가는 건 아니야. <laughs>
알고 보니까 다 로즈 오브 샤론 팀 더하기 기사 한 명이더라고요.
말해줬습니다. 촬영이었습니다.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래도 감사하게 갔다 올게. 오천 원에 밥을 주신다니.
재유 씨가 원했던 저기 홍천 나들이는 어떤 그림을 그렸길래 그러네요?
글쎄요, 그냥 가서
자연을 또 만끽하고.
그치, 그치. 사진 찍고 자연 보고 맛집 찾아다니고 그런 거였는데, 아, 일단 집밥 주시는 것 같던데요.
설경을 보며 비발디 파크도 구경 좀 하고.
그거 다 해요.
아, 그래요?
왜? 비바디 파크 빼고. <laughs>
네, 한 오 분, 오 분에 하나씩. 자, 다음,
아, 오 분에
오후에 하나씩.
다음 타세요.
<laughs>
하나씩 깃발 들고.
자, 다음 타세요. 어, 깃발, 깃발 가져올 거야.
좋아요. 저 그런 거 좋아요.
그리고 밥, 집에서 밥 먹는 느낌이 아닌데?
<laughs>
집에서 안 먹어.
응.
아, 진짜요?
맛집, 맛집을 아예 골라서 가주시는 거야.
아, 근데 밥집이 오천 원이요?
원래, 아니, 그냥 우리끼리 했어.
아니, 그건 아니고.
아, 밥값 오천 원에 기름값 오천
그,
아,
원이라고 카톡을 봤는데.
나머지는 로즈 오브 샤론이 후원하는 겁니다.
아, 진짜?
아, 정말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든 시켜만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레이터 필요하신가요?
<laughs>
완전.
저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laughs>
<laughs> 좋은 카메라 가져왔습니다.
네, 즐거운 여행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사, <laughs> 야,
이거, 이거 쓰,
계속 하고 있어야 돼.
얘 음악 올려줘.
쓰시면, 아, 컷!